자, 우리 특히나 모두의 마음만 사로잡은 게 아니라 전지현 씨까지 사로잡았다고요. 제가 소문에 의하면 말이죠. 전지현 씨가 그 촬영 중에 박해준 씨만 마주하면 잘생겼다, 잘생겼다, 그렇게 잘생겼다고 말씀을 하셨다고요. 사실입니까?
네. 근데 너무 정말 잘생기지 않으셨어요?
잘생기셨죠. 예.
근데 저렇게 표정이 항상 당연하게 저런 <laughs> 표정을 지으셔가지고
네, 듣는 말이다.
사양을 사양을 안 하셔가지고
아, 아,
지금도 표정이.
사양을 예.
부정을 안 하시는군요.
부정을 안 하셔가지고.
어.
어색해서 어색해서
예.
<laughs> 아니, 근데,
그렇게
네, 그래서 제가 진짜 박해준 씨를 볼 때마다, 선배님을 볼 때마다 아, 안녕하세요라는 인사 대신 오늘도 너무 잘생기셨네요 선배님이라고 인사하고, 근데 워낙 또 인품이 너무 좋으셔가지고요.
예. 좋으시죠?
제가 정말 뭐 편안하게 정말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.
아니, 근데 전지현 씨 산호도 있고 준익이도 있고 이쪽을 보면 박해준 씨고 이쪽을 보면 강동원 씨고 환경이 정말 좋았네요.
네, 정말 이쪽을 보고 저쪽을 보고 <laughs> 봐도 행복한 촬영장이었습니다.
예. 그 촬영 현장에서 눈을 감은 적이 없다라는 소문이 있어요. 계속.
네, 눈을 크게 뜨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자, 이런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 약간 좀 쑥스러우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?
아 많이 쑥스럽고 전지현 씨가 현장에서 사실은 그 배우들이나 사람들 칭찬을 굉장히 많이 해요. 그래서 의뢰 이제 하는 얘기다 싶었는데 진심이었다니 참 아 이거 뭐 어쨌든 어, 너무너무 영광입니다.
음, 워낙에. 네.
사실은 정말 정말 전지현 씨야말로 정말 압도적인 비주얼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참 황송합니다.
네. 두 분 죄송한데 여기서 뭐 하시는 거죠 지금? 예, 예.
네.
자, <laughs> 네, 네, 네.
경림 선배님 죄송합니다. <laughs> 저희가 <laughs> 죄송해요.
우리 또 김희영 감독님께서 대신 사과의 말씀을 해주셨고요.
죄송합니다.
저 지금 차기 대통령 후보로 지금 뒤에 앉아 계시는데 지금 현직 대통령.